안녕하세요. 시월 십일 토요일 토요일 주말에는 통치구조 맛집이 바로 정인영과 함께하는 매일 헌법 아니겠어요? 매일 헌법. 자, 주말에 통치구조입니다. 오늘도 가셔야죠. 주말 그냥 마음 놓고 뭐 해갖고 모든 걸 무장해제하지 마시고요. 아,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합시다. 통치구조 이만큼도 안 하면 안 돼요. 자, 볼게요. 통치구조 한번 주말 토요일 십이월, 아니 그러니까 십이일 통치구조 바로 가볼게요. 자, 국회직 구급 문제에서 통치구조인데 국회 조직, 국회의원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자, 이것도 잠시 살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국회 조직. 아, 이거 볼게요. 국회 조직. 자, 국회 조직 볼게요. 국회 조직과 국회의원. 자, 이렇게 했는데 국회 조직 일단은 우리나라 삼백 명, 그 중에 이백오십사 명은 지역구고요. 그 다음에 육십, 아, 사십육 명은 자, 이거는 비례대표로 이렇게 해서 뽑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우리나라에서 지역구하고 비례대표를 따로따로 뽑긴, 그러니까 따로따로 <laughs> 어찌됐든, 어, 비, 지역구에서는 인물선거합니다. 인물선거. 인물선거, 여기는 정당선거, 이런 식으로 하죠. 자, 뭐, 준연동제 해갖고, 솔직히 말해서 비례대표는 다섯 명, 오 인 이상이 선출된 정당에게, 또는, 자, 비례대표 오로지 정당 중에 비례대표만 공천하는 정당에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두 가지 방법으로 비례대표를 뽑아요. 그래서, 어, 어, 그, 한마디로 인원수, 그 다음에 정당에게, 정당 중에서도 그 선출된 인원수가 아니라 오로지 정당의 득표율, 이렇게 두 가지로 뽑기 때문에 비례대표는, 자, 선출 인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정당의, 자, 득표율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반반 나눠서 준연동제를 하고 있어요. 준연동제로. 그래서 오로지 그 정당에서 소속된 국회의원의 숫자만이 아니라 또 오로지 또 모두 다 정당이 얻은 득표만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 그래서 준연동제, 어, 헌법재판소는 합헌이라고 얘기까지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삼백 명이고, 일단은 임기 전에, 임기 만료 전에, 임기, 전임자의 임기 만료 전에, 전에 뽑는 거죠. 그것도 오십 일, 첫 번째 수요일 선거를 통해서, 그래서 당선인, 그 다음에 현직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현직은 임기 만료 끝, 당선인은 임기 만료 다음 날 임기 시작. 임기 시작하면 당장 그러니까 국회의장과 부의장이 없죠. 그래서 최초 칠 일, 자, 이럴 때 임시회 집회를 해야죠. 칠 일 이내 임시회 집회고, 그러면 임시회를 집회하기 전까지는 우리 보통 돈 없을 때 사채 쓰듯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무총장이, 사무총장님이 대행을 하고요. 이거 사채 쓴다 할 때 사. 그 다음에 임시회를 집회하게 됐어요. 그러면 의장, 부의장 선거를 해야 되잖아요. 의장 일 인, 부의장 이 이렇게 갖고 선거를 합니다. 선거를 통해서 뽑습니다. 요럴 때 선거할 때 의장, 부의장 선거에서 뽑는데 요럴 때 이분 둘 다 이 년짜리예요. 그러니까 이 년이 두 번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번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임기 말, 임기 종료, 임기 종료 사 년, 사 년. 그래서 요 사 년을 다, 다 전임자 임기 끝나고 나서 임기 다 자신의 고임기 시작하고 임기 사 년을 우리는 입법기라고도 합니다. 입법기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의장, 부의장 두 번씩, 의장, 부의장 이렇게 두 번씩. 왜? 이 년짜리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 이렇게 하고 두 번씩 나온다는 거야. 여기도 이 년, 여기도 이 년. 그럴 때 의장님은 원래 의장 일 인인데 이분은 당적 보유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의장님은 또 공, 겸직도 안 됩니다. 자, 부의장님은 당적은 가질 수 있어요. 겸직은 국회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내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무총리 안 돼요. 국무위원 안 돼요. 상임위원회 위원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래서 의장, 부의장 나오시고 이 년 내시고, 요럴 때, 자, 임시를 집회갖고 의장, 부의장 뽑을 때, 그때 뽑을 땐 또 누가 대신 하냐면 사무총장이라 최다선 의원이, 의원이 선출할 때 대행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자, 조직을 만들고, 그 다음에 국회에서 본회의 중심주로 흘러가는 것보다는 위원회에서 위원장과 위원으로 구성된 위원회, 요걸 중심주의로 흘러가고, 여기서 뭐 한다? 자, 여기서도 심리하고 의결합니다. 심리, 의결. 그 다음에 본회의에서 심리하고 의결도 해요. 이렇게 크게 작게 쓴 이유는 위원회에서 심리하는 게 주된 논의고 의결도 해요. 의결도 하지만 본회의 가서 의결을 해서 확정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위원회에서 야당 의원 빼고 여당 의원끼리 했다, 또는 여당 의원 야당 의원 빼고, 빼고 했다, 그럼 심의권은 침해해도 무효는 아닌 게 본회의 가서 의결을 거쳐야 되니까. 또 의결권 침해는 아니에요. 본회의 가서 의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전문 심의를 하는 이런 위원회 중심주의로 중심주의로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헌법의 위원회는 열여섯 개인데 더 있어요. 더 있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국회의장이 의장이 자, 안건이 들어왔을 때는 어느 위원회에 속한지를 의장이 정하고, 만약에 애매한 경우 어느 안건에 해당 어느 안건이 어느 위원회에 속한지 정확하게 알 수 없을 때는 운영위원회하고 국회 운영위하고 반드시 협의를 하셔야 돼요. 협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임의 자, 지정을 하되, 만약에 협의를 했는데 모를 때는 그냥 국회의장이 임의로 지정을 하면 본의 아니게 연석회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아니 뭐 어느 위원회에 속한지 정확하게 모른다는 건 그만큼 여러 위원회하고 걸려 있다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연석회의라는 걸 통해서 여러 위원회에서 회의를 하고 결국 결정은 지정된 임의로 지정된 위원회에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좀 국회에서 조직을 하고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특히 이렇게 해서 위원회 하는데, 위원회 중에 종류 중에 소관 상임위원회라고 표현을 하고, 그다음에 자, 이 소관 상임위원회 열여섯 개 있고, 그다음에 특별위원회라고 해서 특별위원회는 요거는 의결로서 따로 정할 수 있고 법으로 정해놓은 법정특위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윤인 해갖고 예윤인 예산결산 특위, 윤리심사 특위, 인사청문 특위. 요 인사청문 특위가 시험지에 너무 많이 나옵니다. 여기 대국, 아, 대헌, 국감, 대, 헌중. 그 다음에 대통령 당선인이 당선인이 지명하는 지명하는 국회의원, 아, 아 국무총리, 국회의원 아니죠. 국무총리 후보자, 후보자. 이런 분들은 인사청문을 반드시 인사청문 특이. 그리고 대법원장, 대법관, 헌법재판소장, 국무총리, 감사원장. 요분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삼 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중 삼 인인데 국회에서 선출한 삼 인, 선출 삼 인, 이런 분들만. 그러면 나머지 육 인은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국회에서 선출하지 않은 나머지 육 인은 행정, 안전행정위원회. 옛날에 <laughs> 헌법 개정하고 나서 그때 당시는 안전행정부였고요. 지금은 행정안전부지만 옛날에 그래서 헌법은 안 바뀌었어요. 안전행정위원회에서 담당합니다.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원위원회 있죠. 전원위원회. 전원위원회는 소집을 요구하는 건 재적 사분의 일로 이상으로 소집을 요구하고, 그러면 자 회의는 전원위원회 회의는 오분의 일 이상 출석을 하시고, 그게 의사정족수. 그 다음에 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하고, 이건 의결정족수, 의결할 때 필요한 정족수. 요게 좀 의사정족수, 이건 의사정족수. 국회에서 의사정족수는 통일적으로 거의 다 오분의 일이에요. 하지만 의결을 할 때는 전원위원회는 사분의 일 출석하시고 과반수 찬성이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회에서 교섭단체도 있지만 교섭단체는 국회법 구십이 조에 근거한 국-, 법률상 국가기관에 해당되고 국회의원 이십 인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국회, 아니, 하나의 정당에 소속돼도 되고 여러 정당에 소속된 사람이 연합해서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 있다. 다만 하나의 정당에서 교섭단체를 구성했으면 그 정당 소속 국회의원들은 다른 데 가서 연합해서 만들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국회 뭐 많은 내용이 있지만 이 정도는 기본 아니에요. 뭐 국회의원 본인에 관한 특권으로서 면책특권, 불, 아니, 그러니까 면책특권, 불, 체포특권 이런 것들을 네, 보시면 되는데 이번 문제에서는 거기까지는 안 나왔어요. 자, 일단 옳지 않은 거 볼게요. 자, 국회의원 총선거 후 처음 선출된 국회의장과 부의장 임기는 선출된 날로부터 개시하여 임기 이 년 되는 날까지 하고 이 년 두 번짜리 맞죠? 두 번째, 국회는 그 의사자율권 기초에서 의안 심의에 관한 국회 운영 원리 위원회 중심주의를 선택하고 있다. 맞죠? 삼 번 전원위원회 떴어요. 전원위원회는 재적 오분의 일 이상 출석으로 개회하고 의사정족수 재적 과반수 출석과 출석 과반수가 아니라 사분의 일 출석하고 과반수 찬성으로 이렇게 가야죠. 예, 삼 번이 틀렸네요. 자, 국회의장은 어느 상임위원회도 속하지 아니할 상은 국회 운영위원회 협의를 반드시 필, 필 그렇게 해야 한다. 소관상임위원회를 정하고. 그다음에 오 번 국회의원 체포 구금된 의원 석방 요구. 아, 이게 불체포 특권. 그래서 불체포 특권은 이거는 회기 중. 근데 폐중이에요. 폐중, 폐회중. 그럴 때 체포됐어요. 체포 구금됐어요. 구금됐죠. 그럴 때는 회기가 시작되면 요때 석방 요구가 전국의 속성이면 아시죠? 재적 사분의 일 맞네요. 그래서 제출해야 된다. 그래서 면책특권, 불체, 불체포특권 요것도 조 지분에 있네요. 자, 그래서 국회의원의 조직, 국회의원의 권한과 국회 조직 이렇게 문제 살펴봤어요. 어렵지 않았죠? 따라오시면 돼요. 통치구조 자꾸 반복합시다. 저랑 같이. 일월도 통치구조 오실 거죠?